씨씨에스 충북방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살기 좋은 음성군 맹동면 동성사리 이장을 맡고 있는 유영삼입니다. 저희 마을은 충북혁신도시 안에 위치하고 있으며 맹동면 행정복지센터에서 사 점 일 킬로미터가량 떨어져 있습니다. 동성사리는 법정리인 동성사리의 네 개 행정마을 중 한 곳으로 충북혁신도시에 조성된 정주 공간입니다. 동성리는 처음에 두성리를 하려, 하려 했는데 본성리 주민들이 반대로 맹동의 동자와 두성리, 본성리의 성자를 따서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단일 아파트 단지가 단일 행정리를 이루고 있는데 동성사리는 영무 예담 삼 차 아파트가 단일 행정마을을 이루고 있습니다. 동성사리 영무예담 삼 차 아파트는 이천십팔 년 팔월 입주를 시작하여 육백구십사 세대 천칠백사 명이 살고 있으며 이천십칠 년 십이월 동대표가 처음으로 선출되었습니다.
네, 이장님, 저희 동성사리 자랑거리가 참 많은데요. 네. 이밖에 또 어떤 자랑거리가 있는지 말씀해 주세요.
아, 일단은 우리 마을의 저 구성원들인 아이들이 평소에 어른들한테 인사도 잘하고요. 또 어르-, 어르신들 또한 항상, 어, 우리 마을의 발전을 위해서 좋은 고언도 많이 해주시고요. 특히 우리 마을의 자랑인 부녀회는, 어, 우리 마을에 필요한 여러 가지, 어, 허드렛 일을 많이 하면서, 어, 화합과 친목이 우선하는 아주 살기 좋은 마을입니다. 현재 저희 마을은 남자 구백십 명, 여자 구백칠 명 등 모두 천팔백칠 명의 주민들이 오순도순 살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마을 아파트 단지로 이루어지다 보니 대부분의 주민들은 직장으로 출퇴근하고 있으며 일부 주민들은 점포 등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 마을은 주민들이 화합 등을 위해 어울림 축제를 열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식사 대접은 물론 게임과 공연 등으로 즐거운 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동성사리 자랑인 부녀회는 다양한 활동과 정기적인 봉사 등을 통해 다른 마을의 부러움을 사고 있습니다. 부녀회원들은 매월 첫째 주 토요일마다 깨끗한 우리 마을 만들기를 위해 환경정화 활동을 자발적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부녀회원들은 저희 마을뿐만 아니라 충북혁신도시 주요 도로변에 버려진 쓰레기를 수거하는 등 구슬땀을 흘리고 있습니다. 부녀회는 평소 환경정화 활동과 함께 사랑의 꽃 심기, 일손봉사 참여, 아파트 내 농산물 무료 나눔 행사 등을 열고 있습니다. 동성사리 주민들과 부녀회는 지난 삼월 맹동면 장학회 추진위원회를 방문하여 장학기금 백이십만 원을 전달하기도 했습니다. 맹동명민 화합체육대회에서 받은 우승상금 십이만 오천 원을 시작으로 마을 아파트 자체 다육이 판매 수익금, 부녀회 기금 등을 십칠 반 모았습니다. 저희 마을 아파트 단지 내에서는 어린이집이 세 곳이 있으며 경로당은 마을 어르신들의 휴식 공간은 물론 대화의 장소로 이용되고 있습니다. 저희 동성사리 주민들은 잘 사는 마을, 아름다운 마을을 가꾸기 위해 다양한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긴 시간 저희 음성군 맹동면 동성사리 이야기를 드려서 고맙습니다.